아, 선생, 기다리고 있었다. 오늘 업무는 뭐지? 음, 음, 음... 선, 선생! 바, 방금 거 드, 들었나? 아르바이트라고 해서 대충 하는 일은 있을 수 없어. 맡은 일에는 언제나 최선을 다하고 있다. 다음 급료로 미사키에게 선물을 해야겠어. 이 복장은 아르바이트 할 때 필요하니까 입고 있는 것 뿐이지만 선생님 마음에 들어 한다면 앞으로도 입도록 하지. 바다, 축제. 언젠가 아즈사와도 함께 가보고 싶군. 바다도 아르바이트도 모르는 일 투성이다. 하지만 언제까지나 낯설다고 핑계댈 순 없지. 전력을 다하겠어. 이 복장은 아르바이트 할 때 필요하니까 입고 있는 것 뿐이지만 선생님 마음에 들어 한다면 앞으로도 입도록 하지.